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진식품 이 종목 음봉에서 다시 양봉으로, 그리고 전환 이후에 다시 횡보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장대 음봉 이후에 돌파를 시도를 하고 다시 조정이 나왔죠. 월봉상 흐름 장대 양, 음봉 이후에 양봉으로 이 매물대를 해결을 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 연봉상 흐름은 아직까지는 탄력을 받는 구간이 이제 횡보 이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한국 비티비 당일 시초가 부분에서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해서 당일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케이엠제약도 마찬가지로 시초가 단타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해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열혈강호, 우선 삼진식품 중요한 내용도 말씀드리기 전에 분석 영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
삼진식품은 현재 가격대 유지해준다면은 충분히 이제 만 이천 원 가격대 돌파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삼십만 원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 중이라 십팔만 원에 입장할 수가 있고, 열혈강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타뿐만 아니라 대시세 종목 사분위 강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